안녕하세요. 제20대 정신건강지킴이 박시호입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영국 신경제재단에서 발표한 행복지수를 보면은 전 세계 178개국 중에서 우리나라가 2006년도에 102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2009년도에는 68위를 했고, 그리고 2012년도에는 63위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엔에서 발표한 2013년도 행복지수에 의하면은 우리나라가 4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행복지수가 결코 낮거나 여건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좋은 여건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람은 누구에게나 시련과 역경이 찾아오게 됩니다. 시련과 고통이 왔을 때 오히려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과 용기가 있고, 그렇게 되면은 내 마음은 긍정적인 상태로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행복이 찾아오게 됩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긍정적인 일이 생기고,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부정적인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 행복은 한꺼번에 큰 행복이 찾아올 수는 없습니다. 작은 행복을 하나하나 모으다 보면은 결국은 큰 행복이 됩니다. 행복은 남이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행복은 바로 내가 만드는 것이죠. 내가 행복해지면 우리 주변이 행복해지고, 우리 주변이 행복해지면 우리 사회 모두가 행복해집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행복 만드는데 함께 도전합시다. 감사합니다.